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 살펴볼 무기는 정밀 납탄 프레임의 공허 속성 산탄총인 무성음의 PVE, PVP 추천 특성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무성음이란 산탄총은 여러분들이 찢어낸 교리 던전에서 획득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찢어낸 교리 던전은 최후의 형체가 필요한 게 아니고 최후의 형체 던전 열쇠가 있으면 플레이할 수 있는 던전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그 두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 보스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보스를 통해서 획득할 수가 있어요. 클리어하면 무작위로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찢어낸 교리 던전은 지금 메인 던전이기 때문에 매주 계속 똑같은, 그러니까 첫 번째 보스에서 나오는 물품들을 얻고 싶어서 첫 번째 보스만 계속 잡으면 계속해서 파밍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나중에 새로운 던전이 나오고 이게 메인에서 빠지고 로테이션 던전에 들어가면 주에 한 번씩, 캐릭당 한 번씩 그 무기를 파밍할 수 있고, 해당 주가 이 찢어낸 교리 로테이션에 적용됐다면, 그 던전 로테이션이 찢어낸 교리가 됐다면 그 주에는 계속 클리어함으로써 파밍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무기를 얻고 싶으면 뭐 나중에 파밍해도 되겠지만 지금 메인 던전일 때 파밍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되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무기의 특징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정밀 납탄 프레임입니다. 여러분, 정밀 납탄 프레임이고 정밀 프레임하고는 다른 거예요. 정밀은 진짜 산탄이 나가는 거고, 납탄은 이제 슬러그탄 한 발씩 딱딱 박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요런 총에는 희한하게 요런 정밀한 환불 같은 게 다 붙어 있어요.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뭐냐면은, 아시겠지만 납탄, 정밀 납탄 프레임은 그 약점에 때려박는 스타일의 총기이기 때문에 이런 정밀한 환불 이외에도 뭐 이렇게 데미지 증가 특성이 그냥 산탄총보다는 훨씬 큰 위력을 줄 수가 있어요. 물론 예전같이 세진 않지만 지금도 이제 피브이에서 상당히 괜찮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피브이에서 쓰실 거라면 여기 되게 웃긴 게 선망의 무기고의 미끼와 스위치라는 특성이 기본으로 타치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요. 자, 이게 왜 좋은 건지는 다른 특수화기나 다른 중화기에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설명을 받으셨을 테니까 두 개가 시너지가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정밀한 환불이 있어가지고 네 발을 정밀 데미지, 그러니까 약점 데미지로, 데미지로 네 발을 쏘게 되면 두 발이 다시 내 품 안에 들어오게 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몇 발을 더 쏠 수 있어. 그리고 이거는 돌려주는 거예요. 재장전이 되면서 두 발이, 네 발을 썼을 때, 정확하게 쐈을 때 두 발이 재장전 되면서 그 두 발은 새로 생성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탄수에서 줄어들지 않고. 그러니까 네 발 쓰면은 두 발만 쏘는 걸로 인식이 되는 거예요. 다시 나오니까 두 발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를 통해서 더 예쁘게 파밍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탄창마저도 늘리게 된다면, 네, 이렇게 하면 여덟 발이 될 거 아니에요. 여덟 발이 되면은 더 많은 발수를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거를 피브이에서 충분히 여러분들이 조합해서 쓸 수 있다. 만약에 잡몹을 잡겠다라고 싶으시다면은 여기 불안정 탄약도 있고 여기 사기 저하라는 게 있어가지고 광역적으로 애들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근데 뭐 여러분들 산탄총으로 잡조를 잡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이거는 굳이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생각 없이 쓸 것 같으면은 치명적 무기를 쓰셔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조합해 볼 수 있는데 뭐 요거 두 개가 제일 좋지 않을까 싶고, 피브이피 같은 경우에는 막 사거리를 늘릴 만한 건 없어요. 근데 이제 기본 사거리가 정밀 납탄은 좀 높기도 하고 정밀도 좀 높기도 하죠. 그래가지고 뭐 이런 고독한 늑대 같은 거나 막 그 선택해서 고를 건 없는데 요런 걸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감 시간까지 쓸 수 있어서 요거 두 개를 쓴다면 피브이피에서도 약간 재미를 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피브이든 피브이피든 어느 정도 예쁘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을 하고 싶은 겁니다, 저는. 자, 피브이이 추천 특성부터 확인해 보죠. 요거는 연사를 기본적으로 할 거기 때문에 그 화살 쪽 브레이크를 기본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반동 방향 때문에. 그래서 화살 쪽 브레이크를 기본으로 탑재해 주시고, 다른 거는 굳이 선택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는 아까 탄창인데, 자, 제가 아까 얘기를 좀 안 하긴 했지만은 이 탄창을 봤을 때, 자, 만약에 이거 인게임에서 보여야 됩니다. 인게임에서 보셔야 돼요. 자, 만약에 전술 탄창을 눌렀어. 그러고 나서 여기 있는 이거 아닙니다. 탄창 숙련 아니고 그냥 탄창 개조부품 있잖아요. 연장 탄창인가? 아무튼, 아, 연장 탄창 아니고 무슨 탄창 개조부품 있어. 그걸 찍었을 때 탄창이 여덟 발이 되면은 무조건 이걸 쓰세요. 전술. 무조건. 다른 거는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냥 이거를 쓰는 게 좋습니다. 여덟 발이 된다면. 근데 인게임에서 봤을 때 여기에서 누른 거랑 다르게 여덟 발이 안 나와. 그러면은 부가 탄창에 탄창 개조부품을 쓰세요. 네, 무기에 붙이는 거 탄창 개조부품 쓰시면 여덟 발이 될 겁니다. 그래도 안 되면 이걸 써야 되는데 아마 여기에서 여덟 발이 될 거야. 부가 탄창 플러스 탄창 개조부품을 쓰면. 어차피 숙련자 이거 없으니까 숙련자 못 박아요. 자, 그렇게 박을 수 있을 거니까 이거로 여덟 발이 되면 이거, 이게 안 되고 요걸로 여덟 발이 되면 이거를 가셔야 됩니다. 이거 두 개 말고는 솔직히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탄창 두 발 올리는 게 아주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삼 열하고 사 열은 여러분들 여기에 선망의 무기고랑 미끼와 스위치를 일단 기본적으로 깔고 들어갑시다. 깔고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자, 하지만 여기는 정밀한 환불 있죠. 자, 여덟 발이 될 경우에는 되게 많은 발수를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여덟 발을 쓰면 네 발을 쓰면 두 발이 들어오죠. 그죠? 또 네 발을 또 쓰면 두 발이 또 들어와요. 그 다음에 네 발 또 쓰면 두 발이 들어옵니다. 그 두 발을 쓰면 끝나요. <laughs> 네, 되게 많은 발수를 쓸 수 있어가지고 선망의 무기고로 이제 탄창을 한번 가는 것도 좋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여러 가지를 써보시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선망의 무기고의 미끼와 스위치가 가장 좋을 거고, 근데 그게 아니라면 정밀한 환불의 미끼와 스위치를 쓰셔도 상당히 괜찮을 거예요. 아마 디피에스는 선망의 무기고가 더 좋을 거긴 합니다. 네, 왜냐면 이거는 재장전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되게 짧은 기간에 쓸 거라면 정밀한 환불이 좋고, 긴 기간에 쓸 거라면 선망의 무기고가 무조건적으로 좋을 거예요. 자, 아무튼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또 다른 식으로 쓰실 것 같으면은 아까 잡졸 잡는데 뭐 불안정 탄약을 쓰셔도 되고 사기저하를 쓰셔도 됩니다만, 이걸로 굳이 저는 잡졸을 잡을 수, 잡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굳이 잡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선망의 무기고 미끼와 스위치다, 아니면은 정밀한 환불의 미끼와 스위치가 나와도 그냥 써보셔도 된다. 물론 정밀한 환불 나왔을 때는 웬만하면 여덟 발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탄창이 여덟 발일 때 정밀한 환불은 효율이 상당히 높다 라고 얘기해 드릴 수 있겠어요. 효율 따지고 보면 이게 더 좋아. 탄 그 정리도 잘할 수 있고, 그렇지만 기본은 선망의 미끼와 스위치라는 거. 걸작은 선망 쓰실 거면 조작성, 요거 쓰실 거면 재장전 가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 화살촉 브레이크 가져가시고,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지만 인-, 인게임에서 확인해 보세요. 전술 탄창의 무기의 개조 부품, 그 탄창 올려주는 개조 부품이었을 때 여덟 발이 되면 이걸 쓰셔야 됩니다. 근데 여덟 발이 아닌 일곱 발이야. 그러면은 부가 탄창을 가셔가지고 탄약 개조 부품 두면은 여덟 발이 된다면 이걸 가셔야 됩니다. 두 개를 썼을 때 여덟 발이 되는 걸 선택해야 되는데, 전술이 여덟 발 된다면 다른 거는 할 필요가 없어. 전술이랑 부가 둘 중에 하나야 그냥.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선망의 무기고랑 미끼와 스위치 이렇게 가면 좋고, 그 다음에 나는 좀 디피에스는 딸려도 탄 효율이 엄청 좋, 좋았으면 좋겠어. 그러면은 정밀한 환불에 미끼와 스위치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다른 뭐 잡졸 잡는 용은 굳이 설명을 해드리지 않을 거고, 이렇게 가시면 최대 데미지를 뽑을 수가 있을 거예요. 어차피 이거 쓰는 게 잡졸 잡는 용이 아니라 정예를 컷하거나 보스 서브딜을 하는 용이니까. 그리고 걸작은 만약에 선망의 무기로 쓰신다면 조-, 조작성 무조건 가시고, 정밀한 환불 걸로 가실 거면 재장전으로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피브이피입니다. 자, 피브이피는 간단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조작성이랑 사거리를 여러분들이 잘 맞게 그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숙련자 모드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능력치를 올려주는 거는 일단 여기 막 플러스 플러스 하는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쓰셔야 될 거예요. 이게, 이게, 어, 아무튼 플러스 플러스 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골라서 쓰시면 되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일단은 망치단 조광선으로 한방 사거리를 올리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 있어요. 마감 시간이 있잖아. 이게 반탄창이 돼도 십의 사거리를 갖고 있단 말이야. 물론 여러분들 산탄총이 발수가 한 두 발 정도밖에 안 주기 때문에 십보다는 더 많이 올라갈 겁니다. 뭐 십보다는 더 많이 올라가요. 그리고 이거 여기 연구한 거 보니까 반탄창이었을 때 삼십의 조작성이 있잖아. 이미 반탄창이었을 때 조작성은 만땅이야. 그러면은 마감 시간은 어차피 여기 써야 되잖아요. 다른 거 쓸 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고독한 늑대를 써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마감 시간으로 늘어나는 조작성은 이미 백이 넘어요. 그럼 조작성을 여러분들이 챙겨야 할까요? 나는 아니라고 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밀조준 타장까지 이렇게 해주시면은 백이 넘어. 그러면은 걸작에서 이걸 백으로 꼭 만들 필요는 없잖아. 여기서 이미 레인지가 십이 올라버리니까. 그럼 여기서는 조작성도 찍을 필요가 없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막 캐고수라서 그, 그 특수 탄약을 엄청 많이 먹어서 반탄창 이상이 갔을 경우에는 이제 조작성의 의미가 없는데, 여기서 이미 반탄창이었을 때 삼십의 조작성이 오른다고 치면은 결국에는 <laughs> 어, 결국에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만약에 하실 거면 안정성 쪽으로를 좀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정성. 왜냐면 이게 벌써 만땅이잖아. 풀이에요, 풀. 이것만 찍어줘도. 이미 사거리 풀이고 조작성 풀이니까 의미가 없어. 그러면은 여기서 안정성을 챙겨주는 거예요. 아, 나 그래도 안정성 싫어. 그러면은 뭐 알아서 조작성이나 사거리를 아무거나 찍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 되게 간단한 총이에요. 이게 얼마나 그 피브이피에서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특성만 봤을 때는 진짜 괜찮아 보입니다. 저는. 음, 저는 괜찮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피브이피에서 한번 사용해보고, 근데 납탄은 요즘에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그건 잘 모르는 거니까 한번 얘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에. 자, 아무튼 여기까지 살펴봤는데요. 예, 피브이이에서는 상당히 재밌는 느낌으로 쓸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원했던 그 납탄 산탄 쪽에 펑 롤이 여기 그대로 붙어 있어요. 물론 신규 특성이지만. 그리고 피브이피에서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
어, 피브이피에서도 고를 거는 뭐 그렇게 많이 없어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사용하지 못할 거라고 말할 순 없어요. 되게 무난무난한 거 이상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번 그 파밍해서 사용해 보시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자, 아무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봅시다. 바이바이.